아시아 넘버원 보아, 그녀가 3집 앨범 컴백을 앞두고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촬영에 여념이 없는 보아 씨의 모습인데요. 자, 아침부터 장난기 활동합니다.
함께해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 제 첫째 날입니다. 새벽 5시부터 준비를 해서 지금 시각은 아침 7시?
그래서 그럴까 좀 피곤해 보이고 졸린 듯해 보이는데요. 하품하는 모습 깜찍하고 귀엽죠? 자, 그리고 보아의 변신기 첫 번째, 인디안 소녀되기. 자, 두 번째 변신은 요렇게 앙증맞고 귀여운 你好 중국 소녀였고요. 자, 마지막 변신은 알프스 소녀 하이디입니다. 마치 동화책에서 금방 뛰어나올 듯한 아주 예쁜 모습이죠. 자, 이렇게 각양각색의 매력을 발산하는 보아씨. 인기는 국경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엽다고 하죠? 본인이 더 귀엽죠?
아, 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네, 오늘 뮤직비디오 촬영은요, 보아의 3집 아틀란티스 소녀라는 노래예요. 귀여운 소년적인 이미지도 있고요. Shake, shaking, shaking, shake. 가성 소리를 예쁘게 뽑는 걸 많이 연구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이런 게 있고, 춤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따까지 필요 없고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춤을 준비하길래 이렇게 준비 과정이 다부질까요? 보아 씨의 그 파워풀한 댄스 뒤에는 이런 준비가 있기 마련이겠죠.
뭐 바르고 있는 게 뭔가요?
로션.
햇빛에 안 타게 하려고 하는 그냥
아니요. 원래 로션 바르면 더 잘 타요.
네, 남자 PD였기 때문에 잘 뭘 모릅니다. 자, 오늘 발매될 신곡 아틀란티스 소녀는요, 잃어버린 어린 시절을 전설의 대륙 아틀란티스로 비유한 동화 같은 노래인데요. 여전히 이 보아 씨의 주특기인 댄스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자, 이 격렬한 댄스 촬영을 마친 후 마시는 한 잔의 물맛.
이 맛이야.
네. 자, 시원하게 목을 축인 후 기분이 좋아진 듯한 보아 씨 카메라를 향해 포즈를 취하는데요. 네, 권투 장면.
의상 컨셉이 뭔가요? 스킨스쿠버 같아요.
노 코멘트.
그렇습니다. 아직 18살 소녀답죠?
내가 개발한. 엄마, 엄마!
자, 보아 씨의 새로운 변신 현장, 정말 말 그대로 원더풀 판타스틱한 현장이었습니다.
깜찍한 외모와 파워풀한 댄스 실력, 그리고 뛰어난 가창력으로 일본 열도를 사로잡은 보아가 신비한 아틀란티스 소녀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2001년 4월 일본에 진출해 현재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보아는 1집 Listen to My Heart가 130만 장, 2집 발렌티가 발매 당일 100만 장을 돌파하면서 일본 내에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한 Shine We Are로 일본 오리콘 차트 싱글 부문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보아가 호주에서 3집 앨범 뮤직비디오 촬영을 가졌는데요. 자, 촬영에 앞서서 외국 백댄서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는 보아씨.
You're a little bit faster, right? 그냥 가성 소리를 예쁘게 뽑는 걸 많이 연구했어요.
네, 발음도 자연스럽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무언가 춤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과연 이번엔 어떤 춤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우선 촬영에 앞서서 가볍게 몸을 풀고요. 드디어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3집의 안무는 깜찍한 의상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귀여운 댄스가 주를 이룬다고 하는데요. 힘든 촬영을 마치고 물 한 모금의 여유.
이 맛이야.
네. 자, 이번엔 꼬마아이들과 함께 자켓 촬영을 했는데요. 왼쪽에 앞니 빠진 남자아이 주목을 해주십시오. 자, 어떻게 아이들이 모였을까요?
이게 무슨 장면이죠? 보아요?
제가 다 납치했어요.
네, 머리를 쓰다듬자 아주 신이 난 꼬마.
Hey boy, don't you know going?
예. 보아의 목소리를 듣더니 조심스럽게 화음을 맞춥니다.
Yes, I do.
상당히 진지해졌어요. 아, 이제는 필을 받아서 혼자 열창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해서 누나의 박수까지 받았는데요. 보아의 품에는 다른 꼬마가 안겼습니다. 별로 보아에게는 관심이 없는 꼬마 같은데, 자, 이 꼬마를 상당히 아쉬워하는 표정이고요. 자, 다시 촬영이 시작됐고요. 최선을 다해서 멋진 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아를 따라다니면서 흰 천으로 바람을 맞고 있는 스태프들. 아, 눈물 나는 노력입니다. 자, 그 모습을 보고 보아도 울음을 터뜨리고 마는데요. 자, 그래도 다시 일어나서 끝까지 춤을 마무리합니다. 자, 결국 지쳐서 풀밭에 쓰러진 스태프들. 자, 헬기가 이륙을 하고 뮤직비디오의 하이라이트, 절벽신 촬영을 위해서 모든 스태프들이 떠나고 보아 혼자 남습니다.
안녕.
자, 아직까지는 손을 흔들면서 웃고 있는데요.
나 데려가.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네, 거센 바람에 날아갈 듯 위태위태합니다.
야, 나 헬기 오면 더 안 돼.
자, 마침내 헬기 촬영이 시작이 됐고요. 무섭다고 하던 보아 멋진 장면을 연출하면서 뮤직비디오 촬영 마쳤습니다. 자, 이번에 발표할 보아의 3집 앨범 아틀란티스는 동화 같은 가사에 밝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은 빠른 템포의 댄스곡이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는 이제 3집 노래 아틀란티스 소녀 많이 활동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가을에 콘서트 준비도 하니까요. 여러분 콘서트 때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오늘 이렇게 뮤직비디오 촬영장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